출산 후 미역국을 이 주간 준 뒤 흰둥이는 나를 전적으로 신뢰를 하기 시작했다. 나만 오면 마중 나와서 꼬리를 흔들며 반기고 아기들을 만져도 이제는 지켜만 보고 있다. 하지만 나는 출산 당시 흰둥이에게 물릴 뻔한 게 잊혀지지 않아 아기들을 구경할 때면 흰둥이를 밖에 내보내고 구경한다. 나쁜 새끼. 이제는 흰둥이에게 잘해줄 만큼 잘해주었기에 그냥 대충 똥 싸라고 밖에 내보낸다. 응, 나쁜 새끼 똥이나 싸라. 밖으로 내보낸 뒤 아기 강아지들을 관찰하기 위해 이곳으로 왔다. 이곳으로 말할 것 같으면 도시에서 다년간 주방에서 일한 경험을 바탕삼아 시골로 다시 내려와 식물원 속 레스토랑을 꿈꾸며 아버지와 어머니와 내가 직접 만든 곳이지만 장사 망한 지 오래다. 망할 코로나. 아기들을 관찰하기 전 항상 손소독을 해야 한다. 코로나로 식물원도 망하기 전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. 강아지들의 이름은 아기토끼 소금이의 열혈 구독자의 추천을 받아 이름을 정했다. 이 밝은 갈색의 고급스러운 이태리 원목 색깔을 닮은 이 친구는 메리. 그냥 시골 똥강아지 이름이지만 이 이름의 진가는 다 모였을 때 발휘한다. 발바닥이 손톱만 하고 이 친구가 가장 귀여운 것 같다. 고급스러운 이태리 원목 나무가 만들어지다가만 색깔의 이 친구 이름은 크리스. 그냥 뭔가 똥색깔이지만 넘어간다. 반달곰으로 태어나고 싶었던 이 친구는 마스. 깜둥이지만 가슴에 반달곰처럼 하얀 무늬가 있는 게 특징이다. 원래는 메리를 가장 좋아하고 이뻐했지만 오늘부터 나는 마스의 팬이 되려고 한다. 이 친구는 영상을 좀 찍을 줄 알거든. 마지막으로 그냥 불 끄면 보이지 않을 이 친구는 이브. 그냥 별다른 거 없다. 깜둥이다. 그리하여 이 네 명의 귀염둥이 아기들이 모이면 메리 크리스마스 이브. 십이월 이십사일날 태어났으니 기념으로 남겨주고 싶었다. 요즘 영상에 존댓말을 쓰다가 갑자기 반말을 쓰다가 오락가락 하는데 일주일에 영상을 하나씩 올리다가 세 개에서 네 개를 올리려니 정신이 오락가락해서 그런 것 같다. 참고로 내 구독자분들은 나보다 누나 형님들이 많은데 죄송합니다, 형님들 누나들. 이제 다시 이 나쁜 놈을 데리고 집에 데려다 주면서 영상을 살포시 끝내야겠다. 아우 깜짝이야. 역시 흰둥이는 모성애가 강하다. 오자말자 아기들부터 살펴본다. 아니네, 밥 먹는 거였구나.